유하! 디지몬에 관한 모든 정보를 다한 남자 청솔입니다. 오늘은 로얄나이츠의 최고의 완벽주의자 크레니엄몬과 한때 그의 파트너였던 디지몬에 대한 기록을 바탕으로 한 이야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인류의 전쟁의 역사를 살펴보면 과거 오랜 시간 전장을 지배했던 전장의 꽃, 기병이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텐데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드는 의문이 하나 있습니다. 때로는 현실의 영향을 받기도 하고 때로는 현실에 영향을 주기도 했던 디지털 월드 역사에 기병의 존재가 과연 없었을까? 그 의문에 마치 대답이라도 하는 듯 얼마 전 어떤 디지몬에 대한 기록이 연구자들에게 발견되었습니다. 그 기록은 로얄나이츠의 임무 수행에 관한 어떤 기록이었는데요. 그 중심에는 한 명의 기사와 그가 기승한 디지몬이 함께 등장합니다. 기록에 따르면 극히 드물기는 하지만 일부 로얄나이츠는 주어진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파견된 장소에 있는 디지몬을 협력자로 징용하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협력자를 구하는 방식은 임무의 상황에 따라 달라지지만 그 중에서도 크레니엄몬의 경우는 기사에 걸맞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크레니엄몬은 강자로 인정한 디지몬과 일 대일 대결을 펼쳐 대상을 굴복시킨 후 본인의 부하로 삼는 방식으로 협력자를 구한다고 하는데요. 해당 기록에는 과거 임무를 수행하던 크레니엄몬의 모습 중 하나가 남아있었다고 합니다. 기록에 남아있던 모습의 크레니엄몬은 바로 크레니엄몬 플러스 안바르몬. 크레니엄몬 플러스 안바르몬은 백신종, 성기사형 디지몬으로 과거 임무 중에 크레니엄몬이 안바르몬을 상대로 승리한 뒤 기승마로 징용한 모습입니다. 기록에 따르면 해당 모습은 완벽주의자인 크레니엄몬이 보다 효율적으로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안바르몬의 기동력을 노린 것으로 보인다고 하며 서로 격전을 펼쳤던 사이이기는 하나 각자의 힘을 인정하고 견고한 신뢰관계를 쌓은 결과 경이로운 기동력과 공격력을 손에 넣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굳이 안바르몬이 아니더라도 다른 선택지도 분명히 있었을 텐데 크레니엄몬은 어째서 굳이 해골마의 형상을 하고 있는 안바르몬을 선택한 걸까요? 그 이유는 안바르몬에 대한 연구일지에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안바르몬은 바다와 하늘 등 어떤 곳이라도 육지와 똑같이 달릴 수 있는 언데드형 디지몬이라고 하는데요. 천성이 사납고 매우 호전적인 데다 타는 자에게 절대 죽지 않는다는 강력한 가오를 선사한다는 안바르몬. 거기에 언데드형 디지몬 특유의 지치지 않는 체력까지 주인으로 인정받을 수만 있다면 이만한 선택지는 없었을 것 같습니다. 크레니엄몬과 안바르몬의 조합은 예상치 못한 결과를 불러오기도 했습니다. 안바르몬의 위에 올라탄 대상에게 부여되는 결코 죽지 않는다는 가오가 크레니엄몬의 마해방패 아발론에게 영향을 주어 모든 공격을 무효화시키지만 삼 초란 제한시간이 있었던 갓브레스의 제한시간이 사라졌다고 하는데요. 기승 중에 하나는 것이긴 하지만 사방에서 날라오는 모든 공격을 지속적으로 무효화한다니 당시 크레니엄몬을 상대하던 적들에게 이 모습의 크레니엄몬은 자신의 목을 수확하러 오는 검은 사신처럼 보였을지도 모르겠네요. 기병의 꽃은 돌격, 인류의 역사에도 기록된 내용이죠. 근데 인간과 말의 조합만 하더라도 그렇게 무시무시했다고 하는데 로얄나이츠인 크레니엄몬과 완전체 디지몬인 안바르몬의 조합, 안바르몬의 초고속 돌진력에 두 디지몬의 질량과 크레니엄몬의 완력을 더한다면 그 결과물은 정말 상상조차 하기 무서울 것 같습니다. 기록의 마지막 부분에 따르면 그 결과물의 명칭은 바로 루스리스 차지, 크레니엄몬 플러스 안바르몬의 필살기인데요. 안바르몬의 전력 질주를 이용한 클라우솔라스의 돌격 찌르기. 이 공격을 받은 디지몬들은 대부분 흔적도 없이 사방으로 터져버렸다고 합니다. 이렇게 크레니엄몬 플러스 안바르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디지몬에 관한 모든 정보를 다룬 남자 청솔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거나 내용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청솔이었습니다.